안녕하세요. 고고현장속으로 김현아입니다. 연말하면 떠오르는 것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따뜻한 크리스마스부터 구세군 자선냄비까지 따뜻한 마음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이 동두천시도 연말을 맞아 따뜻한 마음 나누기에 나섰다고 합니다. 바로 오늘 생연 이동 새마을지회에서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이 이뤄진다고 하는데요. 따뜻한 나눔의 현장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동두천시 생연 이동 새마을지회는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다가올 겨울철 관내 어려운 이웃이 따뜻한 겨울을 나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해 연탄 나눔 봉사 활동이 이뤄졌는데요. 추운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회원들이 연탄 봉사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다같이 모여 현장에 집결해 발열체크, 손소독 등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 수칙을 준수한 후 마스크, 장갑, 앞치마 등 활동 장구를 지급받아 봉사에 나설 준비를 합니다. 생각보다 무거운 연탄이 행여 손에서 미끄러질까 단단히 붙잡고 정성스럽게 배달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항상 그 봉사단체로서 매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봉사가 연탄 배달뿐만 아니라 지역에서 그 봉사를 평소에 실천하는 봉사단체입니다. 새마을하고 새마을 부녀회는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는 단체로서 아주 그 생연지동의 최고 봉사단체입니다.
얼마 되지 않아 손도 옷도 검은 가루로 뒤덮였지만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온기를 전할 수 있다는 생각에 회원들의 얼굴엔 웃음이 가득한 모습입니다.
아무튼간 뭐 작으나마 연탄을 드렸는데요. 겨울에 그래서 따뜻한 겨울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몸과 마음을 녹여준 생연 이동 새마을지회 봉사자들, 앞으로 더욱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이 연탄 한 장의 무게가 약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반복해서 들었을 경우 꽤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 무게인데요. 이 추운 겨울 연탄을 나르고 있음에도 우리 회원들의 얼굴이 밝을 수 있었던 건 나눌 수 있다는 기쁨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좋은 일에 참 좋은 분들과 함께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따뜻한 온기가 우리 이웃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어 모두가 행복한 연말 또 행복한 겨울 보내길 기원해봅니다.